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몬길이죠. 한동안 출석만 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대격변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달고 멋지게 또 대규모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이렇게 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대격변이라고 하니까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우선은 초월 시스템이라고 해서 지금 일부 캐릭터를 이렇게 고르게 되면은 초월이라는 새로운 버튼이 생겨가지고 이걸 눌러보면은 초월의 깃털이라는 거를 활용해서 우리 멋진 캐릭터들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면서 초월을 시켜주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고요. 요거는 지금 깃털이 오백 개가 필요한데 지금 요 깃털을 구하려면은 영웅대전이나 요일 던전을 또 돌아줘야 되고 아니면은 여기 깃털 패키지를 또 활용해줘야지 쓸 수가 있어서 지금 당장은 초월이 안 되고 적어도 한 일주일은 지나야지 초월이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초월 캐릭터 영상은 아마 올해 안으로는 몇 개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쉽기는 하지만 초월 캐릭터는 깃털이 다 모이면은 올리는 걸로 하고, 그리고 캐릭터들이 초월이 가능해졌고 거기다가 추가로 장비까지 초월이 된다고 해서 전설 장비가 또 초월이 된다고 하는데, 자, 요 전템들 같은 경우는 십 강을 해야지 지금 초월이 된다고 해서 아무래도 요거 같은 경우는 확률이 좀 낮다 보니까 <laughs> 요거 또한 일단 다음에 아마 초월 캐릭터가 만들어지면은 템도 같이 초월을 해서 제가 새 영상을 올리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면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새로운 지역이겠죠. 자, 요번에도 새로운 곳이 나왔는데 일단 파괴지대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기존의 성장의 대륙이었는데 패치 전에 이렇게 상당히 특이한 블랙홀 같은 게 있었는데 여기에서 새로운 몬스터들이 튀어나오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기존의 성장의 대륙은 완전히 삭제가 돼버리고 파괴의 지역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기존의 신규 지역이었던 곳은 모험의 대륙이라고 해서 지금 경험치를 새로 얻을 수 있는 성장의 대륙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맵 구성이나 이런 게 좀 바뀐 것 같기는 한데 예전에 많이 영상을 올렸으니까 요것도 생략을 하고, 그러면 파괴지대를 한번 돌아봐야 되겠죠. 여기가 난이도가 상당하다고 하는데 일단 일 다시 일 지역을 초월 전 초월 대상 캐릭터를 사용해서 일단 자동 스킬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요번에 패치가 되면서 퓨파처럼 또 가상 패드가 이렇게 생기게 돼서 가상 패드를 이용해서 또 플레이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일단 자동 스킬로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 가렌이 초월 전인데도 일단은 첫 번째 지역에서는 뭐야, 피가 순식간에 깎여버리면서 프란시스도 지금 소개 영상에서는 주인공들을 구해주는 입장이었는데 순삭이 돼버렸습니다. 비올레밖에 남지 않았고요. 비올레 같은 경우 열심히 버텨주는데 뭐야, 기존의 초월 전 캐릭터를 사용하니까 이렇게 순삭이 돼버려서 일단은 모험을 실패해버렸습니다.
내 커다란 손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하고 싶어.
난이도가 워낙 높다고 하니까 일단은 라엘을 데리고 이렇게 풀템을 일단 사고 출발했고요. 자, 라엘 같은 경우도 제가 사십만 찍어놨지 템 세팅은 좀 별로라서 약간 불안하긴 한데 일단 풀템 상태이기 때문에 자, 라엘의 힘을 믿어보면서 일단 몹들 같은 경우는 파괴지대라서 그런지 일단은 미노타 같은 녀석들도 좀 보이는 것 같고, 기존 자연의 지역에 나오던 녀석들이 완전히 흑화가 된 듯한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블랙홀이 아무래도 지옥의 구멍이었는지 지옥의 사도들 같은 몹들이 이렇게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템을 좀 사니까 그래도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도 무기랑 방어구는 전템으로 껴놨기 때문에 솔플 해보기를 기대하면서 일단은 템을 사고 나니까 좀 수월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새로 나온 지역인 만큼 아무래도 초월 캐릭터들을 활용해줘야지 수월하게 돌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라엘을 써보니까 보다 수월하게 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스까지 과연 깰 수 있을 것인지. 계속해서 미노타 같은 우리 소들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무적이 계속해서 켜지는 우리 라엘이다 보니까 자, 일단은 파괴지대 일 다시 일 마지막 지역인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경직을 걸어주면서 기절이랑 반감을 활용해서 여기까지는 손쉽게 플레이가 된 것 같고, 계속해서 동일한 캐릭터만 나오는 것 같은데 원거리 소랑 근거리 소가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벌써 반피가 깎여버렸, 보스가 드디어 나왔고요. 얘도 역시나 소같이 생겼는데 일단은 상당히 강력한 녀석인 것 같아서 여기서 피가 차버리면서, 그리고 보니까 지금 체력이 상당히 많아서 이거는 지금 레오 전당에 나오는 보스들이랑 약간 비슷한 체력바를 가지고 있죠. 상당히 강력한 녀석이었는데 발라버리면서, 그러고 보니까 교체가 돼서 일단은 각성 미나로 마무리했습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지역이었고요. 일 다시 이는 훨씬 더 어렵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클리어를 해서 일 다시 일은 일단 라엘로 클리어가 거의 돼서 요번에는 일 다시 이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극악의 난이도라고 하는데, 자, 여기도 동일하게 템을 좀 구매해 준 다음에 출발!
내 커다란 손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하고 싶어.
바로 다음 지역인데 난이도가 상당하다고 하고요. 자, 일단은 소들이 나오는 건 동일한 것 같고, 자, 여기까지도 일단 동일한 것 같고, 자, 동일한데 지금 체력이 엄청나게 깎여버리죠. 뭐야 이거.
내가 울 때 오기 때문이야.
와, 이게 난이도가 바로 한 지역이 올랐을 뿐인데 엄청난 난이도를 보여주는 우리 파괴의 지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 나온 대격변 업데이트에 대해 잠깐 알아봤고요. 초월 캐릭터들이 아무래도 주 컨텐츠가 될 것 같은데 깃털이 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는 올릴 수 없어서 아쉽기는 하지만 일단 이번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초월이 되면 우리 초월 주인공들을 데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